네, 오늘은 연중제 삼십 주일이고 또 십이 구 이태원 참사 일주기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입니다. 오늘 복음에는 이제 바리사이 파의 한 사람이 율법교사죠. 이 사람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을 던집니다. 스승님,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은 무엇입니까? 이 사두가이파나 음, 바리사이들은 일단 그 율법을 가지고 그 사회를 어, 지배하는 기득권자들이죠. 이 사유, 사두가이나 어, 이 바리사이들은 이 귀족들, 부호들이죠. 어, 이 사람들은 어, 일단 두 파가 있는데 에, 사두가이파가 좀 더 어, 극우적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시대 보면은 어, 어떻게 갈리냐면 사두가이들은 이 영적 존재를 믿지 않습니다. 또 부활도 믿지 않습니다. 바리사이는 부활을 믿어요. 그러나 이 두 어, 파벌 어, 들은 어찌됐든 그 사회에 기득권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었고, 그래서 어, 예수의 그 존재는 그들의 에, 그 기득권을 흔드는 그런 상황이죠. 왜냐하면 예수께서는 <clears throat> 항상 가난한 자의 편에 계셨다라는 거고, 이 두 파벌은 어, 부자들이에요. 예, 기득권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율법, 그 사두가이 이, 이 사람들은 이제 대사죄를 내는 그런 어, 파벌이고, 그러니까 율법으로서, 어, 종교적인 율법으로서 그 사회를 지배하고 자기들의 이득을 취하는, 어, 그리고 어, 영적 존재를 믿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이 사두가이는 특별히 그 당시의 그 식민지 상황, 로마의 식민지 상황에서 로마에 굉장히 우호적이었다. 우리 시대로 이야기를 하면 완전히 이제 친일파, 어, 뉴라이트라고 할 수 있어요. 친일파의 그, 어, 자손들, 어, 우리 사회에서 지금 아주 그냥 그 위세를 떨치고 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좀 숨어서 했는데 요즘은 그냥 노골적으로 그냥 뭐 일본 편을 들고, 지금 후쿠시마 그 핵 오염수를 방출을 하더라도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잖아요. 예, 이거 완전히 그 일본 극우 어, 세력에 동조하고 있다.
그러니까 굉장히 노골적으로 하고 있죠. 어찌됐든 이 시대에도 그런 놈들이 있었다. 그게 바로 사두가이와 바리사이인데, 아, 바리사이는 그래도 부활을 믿었지만 영적 존재를 믿고, 사두가이는 그것마저도 믿지 않고 오로지 이 현세에서 자기들의 이익을 추구하는 그런 이기적인 어, 정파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질문에 대해서 음, 율법에서 가장 큰 계명이 뭐냐? 그래서 예수께서 이렇게 답하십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정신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된다. 이것이 이제 첫, 첫째 가는 계명이고, 둘째도 이와 같다. 같다는 거예요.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은 옛날에는 번역이 이에 못지않은 계명이 있으니 이런 이제 번역이었는데, 에, 새 번역은 둘째와 이와 같다. 아예 같다는 거예요. 첫째 계명과 둘째 계명의 그 급이 같다는 거예요. 첫째 계명은 하느님 사랑, 둘째 계명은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된다. 이것도 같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우리가 이제 하느님 사랑이다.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들이 어, 누군가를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는 그 사랑의 에, 대상을 알아야 우리가 사랑하는 겁니다, 사실은. 그죠? 아무도 모르고 사랑한다? 말은 할 수 있지만 실제적으로 사랑하기가 힘들죠. 예. 그런데 하느님 사랑하라 그랬으니 하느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어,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아, 여러분 하느님 사랑하세요? 그러면 예, 사랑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어, 우리는 원래는 알 수가 없는 존재예요. 완전한 존재를 불완전한 존재인 인간 존재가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근데 우리가 알고 있어요, 어느 정도는. 어떻게 알고 있느냐? 바로 예수께서 이제 강생에서 태어났잖아요. 인간으로 태어났잖아요. 인간으로 태어나서 알려주셨다는 거예요. 당신 스스로 당신을 알려주셨다. 그거를 reveal 한다 그래요. Reveal, revelation. 어, 계시라 그러죠. 계시. 그래서 우리 가톨릭 그 종교가 계시 종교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당신 스스로 하느님 당신 스스로 당신 자신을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된 거다. 어떻게 알려줬느냐? 예수께서 인간이 되셔서 어, 예수가 어, 제일 먼저 어, 하느님 그 당시에 어, 야훼라는 그 이름의 하느님을 아빠라고 불렀습니다. 아빠. 아. 예수께서 그 기도 알려주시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빠. 이 아빠라고 불렀다. 이 하느님은 바로 이 아빠와 같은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당신 스스로가 삼위일체로서 어, 하느님이시니 그 하느님이 이 공생활 중에 행하셨던 것을 보면 알 수 있다. 뭐냐? 바로 어, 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복음을 선포하고 그 복음의 내용은 어, 누차 말씀드리지만 그 용두사미, 용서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사랑하라, 미워하라, 불의를, 이 네 가지를 실천할 때 우리가 기쁘다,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다. 이거 자체가 실제적인 구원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첫째 가는 계명은 하느님 사랑이고 둘째 가는 계명은 어, 이웃 사랑인데, 이것을 보통 이제 우리가 사랑의 이중 계명이다라고 얘기하죠. 하느님 사랑, 그다음에 이웃 사랑, 어, 이중 계명이다. 그러나 저는 이거 분명히 얘기합니다. 삼중 사랑입니다. 어떻게 그러느냐? 이웃을 사랑하는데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웃을 사랑하는데 나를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나 자신에 대해서 사랑, 이 세 가지가 어, 바로 사랑의 삼중계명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서 뭐 쉽게 알 수 있는 것, 뭐, 어, 하나님 사랑, 어, 이웃 사랑은 쉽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그러면 나를 사랑하라는 것은 뭐냐? 그것은 어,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어요. 괜히 그냥 나를 사랑한다니까 이제 에고이즘, 에고이스트, 나를 사랑하니 나만을 위해서 뭔가를 한다. 아, 아주 이기적인 그런 행태가 나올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나 여기서 나를 사랑한다, 나, 나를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했을 때 그 나를 사랑한다는 말은 그런 어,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 그 남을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얘기죠. 내가 원하는 것을 남들도 원할 것이니 그 내가 원하는 것을 남들에게 해준, 해주면 좋지 않느냐, 이런 거죠. 이것은 뭐냐면 우리 옛말에 한 길 물속은 알아도 어, 열 길 아니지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어, 한 길 사람 마음속은 모른다라는 거죠. 사실은 사람을 모릅니다, 우리가. 어, 이게 타자잖아. 나는 나고 너는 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인간으로서 공통점이 있다는 것이고, 그러면 내가 나를 생각할 때, 아, 내가 이러이러한 상태에 있을 때 내가 기쁘고 행복하구나라는 것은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같은 인간인 우리 주변의 이웃들도 비슷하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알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아는 거예요. 아, 내가 이러이러할 때 행복하니 내 주변에 있는 어, 이웃들도 이러이러할 때 행복할 것이구나. 그럼 그것을 위해서 내가 그걸 해주면 좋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기서 보면 이제 나를 사랑한다는 것은 인간 자체를 깊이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 존재는 어떤 존재인가를 한번 생각해보고, 그런 나, 내가 또 우리 종교적으로 하느님의 자녀인 이, 어, 인간이 하느님을 닮았다고 그러잖아요. 어, 우리 그 하느님께서는 우리 인간 존재를 당신들 모습으로 창조하셨다, 이런 이제 얘기를 하죠. 그것이 이제 the image of God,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되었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고, 하느님의 모상대로 창조되었다라는 것은 눈, 코, 귀, 입이 이렇게 이런 이미지가 이렇게 생겼다는 뜻이 아니고 하느님의 속성을 우리도 닮았다. 그러면 하느님의 제일 속성은 뭐냐? 완전성입니다. 그러면 그 완전성을 우리도 닮았기 때문에 우리는 완전하진 않지만 그 완전성을 부여받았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또 하느님의 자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고, 어찌됐든 그 완전성, 하느님의 그 존귀하고 전능하고 전선하신 그 완전성을 부여받았기 때문에 우리도 그 하느님의 그 완전성을 부여받은 그만큼의 존귀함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이제 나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바로 나를 알아야 되는 것이고, 또 나를 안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존귀한 존재라는 것, 그것을 알므로 인해서 아, 나뿐만 아니라 내 주변의 이웃들도 존귀하구나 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럼으로써 거기서 인간의 이제 존엄성이 나오고 서로서로 존중하고 그 존엄성을 인정해주고, 그렇죠? 그러나 지금 현 우리 시대는 어떻습니까? 항상 뭔가 그 선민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어, 나는 니들보다 잘났다, 이런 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로부터 이 세상이 지금 아, 굉장히 비참하고 엉망이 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보세요. 지금 팔레스, 팔레스타인 그 지방의 팔레스타인과 지금 이스라엘이 전쟁 중에 있어요. 근데 팔레스타인들은 그냥 완전히 그 이백삼십만 명이 되는 사람들이 아주 좁은 땅에서 아, 비참하게 살고 있는데 그게 뭐 원인이 뭡니까? 예. 그 이스라엘 민족, 그 유대 민족의 선민의식 때문에부터 비롯된 거다라는 것이죠. 어, 유대인들은 서, 어, 하나님이 자신, 자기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했다라는 그런 선민의식, 나는 너희들보다 낫다, 이런 선민의식으로부터 이제 비롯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예루살렘의 어, 서기 칠십 년 정도에 예루살렘이 이제 멸망했잖아요. 그래서 다 그 유대인들이 흩어졌어요. 어, 디아스포라 그러죠. 그래가지고 그 많은 사람이 또 이 유럽 그쪽 땅에 옮겨왔는데 거기서는 이제 박해를 받기 시작하는 것이죠. 왜? 예수를 죽인 민족 아니에요? 예. 아, 예수 유다인들이 어, 자기들의 그 기득권이 무너질 것을 두려워해서 예수를 잡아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유럽 대륙은 어, 나중에는 이제 완전히 그 기독교의 문화가 형성이 되죠. 여기서 기독교라는 것은 개신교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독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아, 가차를 써서 어, 아, 기독이라고 쓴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은 그리스도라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유럽 문화 안에서는 이제 어, 그 유대인들은 예수를 죽은 민족이기 때문에 예수를 죽였으니 죄인들의 민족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 그 박해를 받은 거예요, 사실은. 그 사람들은 공적인 직업도 가질 수 없고 다른 어떤 직업도 가질 수 없었어요. 왜? 왕따 당했으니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게 어, 고작해야 이제 고리대금업. 음? 그래서 이제 뭐 샤일록이라는 그 소설도 나오잖아요. 어. 어찌됐든 그 고리대금업으로 돈을 엄청 번 거예요, 사실은. 물론 열심히도 일했겠죠. 왕따 당했고 먹고 살 거 힘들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어, 이렇게 에, 그렇게 박해당하고 게토 안에서만 살고 이랬던 사람들이니 그 안에 얼마나 화가 있겠, 있겠습니까? 화병이 있겠지, 사람인데. 그러니 에, 자기들의 나라가 없으니 이런 박해를 받는구나 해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온갖 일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소위 강대국 중에 하나인 영국이 아, 너희들 땅을 만들어줄게 해서 이천 년 동안 그 팔레스타인들이 살던 동네에 가서 이스라엘을 어, 만들어, 만들었습니다. 그게 이제 천구백사십팔 년쯤 돼요. 그러니 이제 싸움이 안 될 수밖에, 싸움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 이천 년 동안 살아온 땅을 아, 이천 년 전에 우리 땅이었어라고 뺏는 게 어딨습니까? 예. 이거 참 이 시대에 이, 이, 저는 이 지금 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전쟁은 우리 시대의 비극, 비극이고 또 이 시대를 거쳐서 해결되지 못한, 해결하지 못한 이 인류의 부끄러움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이 복음으로 넘어오면, 아, 첫째 가는 계명 하느님 사랑, 둘째 가는 계명 이해 못지않은 계명, 같은 계명이라는 거예요. 이웃 사랑인데 여기에 나를 사랑하듯이 이웃을 사랑해야 하니 바로 하느님 사랑, 이웃 사랑, 나 자신에 대한 사랑. 이 나 자신에 대한 사랑은 어, 이기적인 사랑이 아니고 나를 이해하라는 거예요. 나를 이해하고 인간 존재로서 그 존엄성을 가진 존재로서 어, 내가 있으니 또 내 주변의 모든 인간도 바로 그런 존엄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사랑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은 사랑의 삼중계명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